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지금 현재 용인 수지구 고기동에 있는 햇살소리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현재 총 8세대가 분양 중인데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이것은 현재 건물 연면적이 약 60평, 건물 실사용 면적이 47.89평으로 상당히 실속있게 나와 있습니다. 지하 1층, 지하에서 차고에서 이렇게 바로 1층, 2층, 3층을 들어갈 수가 있고요. 현재 1층에는 넓은 거실과 다이닝룸이 있습니다. 주방이 있고요. 그리고 방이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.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고요. 어떻게 보면 세 개까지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3층에 정말 제가 가장 좋게 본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. 테라스가 너무 넓고요. 앞에 전망이 너무너무 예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곳에서 꼭 거실만이 아니라 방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각각 에어컨이 있고요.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곳은 정말 앞에 전망이 너무너무 뚜렷해서 방향이 동남향이라 사계절 햇볕이 너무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현재 이곳은 위치가 미금역에서 6.6km 떨어 있고요. 강남역에서 21km가 되겠습니다. 용서고속도로 이용할 수 있고 학교는 고기초등학교가 자차로 5분, 중학교가 손곡중학교가 자차로 15분.